토요일인 오늘도 아침 기온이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영하 십 도 내외를 보이며 시작하고 있는데요. 밤낮 기온차가 큰 만큼 체온 조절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구름이 많겠고 중북부에는 오후에 산발적으로 눈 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동해안 지역에는 계속해서 건조특보가 이어지는 만큼 각종 화재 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구름이 많겠고 수도권과 강원 영서를 포함한 중북부 지역에는 오후에 산발적으로 눈과 비가 내리겠습니다. 강원 산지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서해안에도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안전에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또한 건조특보가 계속되고 있는 동해안 지역은 각종 화재 사고 발생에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한편 국내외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으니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전해상 구름 많겠고 제주 먼바다에는 가끔 비가 내리며 최고 삼 미터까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그 밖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은 제주를 중심으로 비가 오겠고 오후부터는 추위도 차츰 풀리겠습니다. 모레인 월요일 새벽부터는 중부와 전북을 중심으로 눈과 비가 내리겠습니다. 밤낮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주말을 맞아 외출 계획 있으신 분들께서는 따뜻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